아, 네, 바나나 우유. 아, 그리고 딸기맛 우유. 그리고 이제 진짜 바나나 우유입니다. 어, 빨대를 꺼내서 어, 여기다 꽂을 뻔했네. 아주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요렇게 이제 엉덩이 테이블 모드로 바꿔놨는데요. <clears throat> 이제, 이제 엉덩이 테이블 뭐 요런 거 또 이제 설명, 설명 좀 드리려고 합니다. 기존에 이제 제가 여기 이제 엉덩이 테이블을 이제 자석으로 이제 고정을 해서 이제 사용을 했었어요. 근데 사이즈가 한 진짜 요 정도 나옵니다. 여기 아, 딱 요 정도. 요 정도 나오니까 이제 요거를 이제 엉덩이 테이블을 이제 그런 제품을 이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약간 아, 이 이제 사용할 때 요 공간이 조금 짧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진짜 뭐 렌즈 하나 뭐 올려놓고 뭐 하고 보면은 그냥 일자로 이렇게 쫙 나열돼서 이제 올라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음, 이런 이제 넓은 박스를 이제 선택을 해, 선택을 해가지고 여기 이제 사이드에서 이제 사용을 하다가 아, 요걸 어떻게 한 번에 조금 여유 있게 좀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이제 이 박스를 이제 선택을 해가지고 이제 요렇게 요 이제 사이드로 오면, 이 엉덩이 테이블로 오면 이렇게 엉덩이 테이블이 쉽게 됩니다. 굳이 이 제품을 안 사도 되는 거죠. 그럼 뭐, 어, 뭐 이렇게 번거롭게 이제 사용할 필요도 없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엉덩이 테이블을 이렇게 이제 이렇게 세팅하고 그러면은 또 이쪽 공간은 넓게 좀 비워놔야죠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넓게 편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이렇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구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<clears throat> J레이는 아, 이 단독형 사각 박스를 요래서 이제 추천드리는 거죠. 예, 그렇습니다. 있는 그대로. 아, 아주 넓습니다. 넓어 갖고 여기서 만약에 뭐, 음, <clears throat> 버너 같은 건 이제 뭐 여기 바로 열어서 이제 버너 하나 이제 올리고 여기서 이제 요리해 먹고 뭐 또 이쪽에 좀 나, 어, 뭐 옮겨서 편하게 여유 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하는 김에 <clears throat> 또 이제 저기 쓰레기 봉투, 아, 요거 좀 이제 설명드릴게요. 쓰레기 봉투 뭐냐면요, 이제 제가 차 안에서 이제 사용하는 쓰레기 봉투는 어, 요, 요, 요런 스타일입니다. 요게 뭐냐면은 이 검색, 검색을 하시면은 어, 뭐지? 배변 봉투 나와요. 그 강아지 배변 봉투 응가용, 이제 요거 리필용인데, 이걸 제 저번에 이제 살 때 사고 이제 몇 개 갖고 있다가 이제 계속 쓰고 있는데, 요 이제 리필 봉투도 어떤 거를 선택을 해야 되냐, 아, 또 요런 것도 이제 설명해 드려야죠. 자, 이렇게 이제 박스에서 이제 꺼내 가지고 요 이제 리필이 이제 세 개가 들어 있습니다. 세 개가 들어 있는데 이제 다 사용을 하면 요거 이제 이렇게 껴지는 거거든요. 그럼 이렇게 이제 껴 갖고 여기서 이제 넣어 갖고 어, 아무튼 이렇게 껴요. 어, 대충 껴, 대충 해갖고 대충 껴야지 뭐. 이제 껴서 이렇게 이제 롤 타입으로 이제 여기서 빼갖고 이제 사용을 하는 그런 거예요. 근데 이 롤 테이블, 롤, 아, 그러니까 롤 테이블이라네. 아이씨, 배변 봉투 이런 거 있잖아요. 요런 거 이제 우리가 차 안에서 쓰레기 봉투 이제 사용을 하잖아요. 그럼 많, 많습니다. 뭐 붙이는 것도 있고. 근데 붙이는 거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 붙이는 거는요, 나중에 걔가 좀 이게 좀 물건이 좀 닳고 그러면은 약간 떨어질 수도 있고 좀 거시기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우리 차 안에 보면은 차 안, 요즘 차들은 거의 뭐 이런 데 보면은 다 코팅이 돼 있어 갖고 접착력이 그렇게 이렇게 좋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. 테이프들이 안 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게 한 쭉 사용하는 제품인데요. 그리고 배변봉투 보면은 요렇게 끈으로 돼 있는 게 있습니다. 이렇게 끈. 리필용인데 이렇게 일반 슈퍼에서 파는 이런 끈처럼 돼 있는 봉투예요. 근데 요런 거를 이제 사, 사서 사용을 하셔야지 편한 거죠. 그러면은 요거 만약에 요런 거를 이제 만약에 사용을 해. 그럼 예를 들어서 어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걸어서 쓰는 거죠. 걸 수 있는 데는 무조건 다 걸어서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이 앞에도 제가 이제 여기에다가 만들어 놨거든요. 뭐 요런데 이렇게 걸어서 이제 사용, 사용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만약에 차, 차박 차량용 쓰레기 봉투를 만약에 구매하신다면은 요런 타입을 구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이제 제가 쭉 한 수개월 동안 사용 중인데요. 아, 진짜 좋습니다. 그냥 이게, 이게 차 갖고 하면은 이제 빼갖고 이제 묶어서 그냥 뭐 종량제에다 버리면 되는 거죠. 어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쓰레기 봉투는 요런 거를 추천드립니다. 아, 아, 그래서 이제 엉덩이 트렁크 테이블 모드 이제 모드하고 쓰레기 봉투 뭐 또 요래서 또 요런 거 보시고 제 영, J레이 이제 영상 보시고 이런 거 또 이제 참고하셔가지고 아, 즐겁고 편안한 차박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우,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빙그레, 딸기, 바나나. 아, 어, 진짜는 여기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아, 또 문구가 좋은 문구, 문구네요. 도전. 만약에 어, 내이 뭐 경차나 이런 거 있으면은 뭐 차박, 음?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과감하게 도전하십시오. 그리고 좋은 평탄 하나 까셔가지고 어, J레이 혹시라도 만약에 J레이 영상을 이제 찾아서 이제 보게 되신다면은 또 이제 그런 거 많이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